아 씨발 작동 안 되는데? <laughs> 안 돼!
뭐해? 뭐해? <laughs>
어 개똥망 게임이야.
왜 안 되는 거예요?
호떡이 걸어다녀? 나이스.
나 이거 지금 피가 안 먹거든?
뭐야?
님들 아무리 봐도 게임을 껐다 켜야 되나봐.
예.
어?
Hi?
여기요, 여기.
개떡아.
다 어디 있어요?
개떡아. 개떡아.
어딘데?
어디였지?
<laughs> 아 씨발 이 길치 새끼. 자 이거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. 자 가 가 가 먼저 가 먼저 가. 어 잘 가고. 어 쭉 가. 어 잘 가고. 그 기다려. 어 씨발. 자 이제부터 당신들은 물고기고 난 어부야.
미친놈인가 저거. <laughs>
<laughs>
무슨 <laughs>
아니지, 물고기는 그렇게 바로 물지 않지.
아,
너 도라이야?
무리?
아, 시대 안
한번 간봐줘야지, 간봐줘야지.
아우 씨.
그치, 막 돌아다녀봐, 돌아다녀 막 돌아다니면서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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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렇지. 어 잘한다 잘한다.
탈출구 찾고 싶네 그냥.
음, 먹을까 말까, 먹을까 말까, 먹을까 말까.
어 뭔가 입질이 올라 그래. 올라온다 올라온다. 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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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. 아우 놓쳤다. 끈이 끊어졌네. 아,
실수지, 실수지.
아 쇼츠가 오케이다. 아 씨발.
어?
<laughs> 이게 뭐야. 저거 나오냐 저.
뭐해?
아니 나도 떨어졌어.
뭐하냐고 씨.
<laughs> 어라? 이번엔 우리가 물고기인가?
난 또 물고기야? 개 같은 거.
많이 놀았잖아. 일단 난 쇼츠가
뭐?
아, 이 정도는 뭐.
꼽았어.
놀았다고 씨부랄?
감사리.
나구나.
여기 이제 친구들 나오거든요?
네 친구?
음.
네.
없잖아.
저 엔피씨인데 저기 달려올 때 같이 달려가서 G키 누르면 상호작용 돼요.
지?
<laughs> 개소리 하네.
지, 개소리 하네 저것도.
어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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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아, 잡혔다, 잡혔다, 잡혔다. 어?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잡혔어?
아이고, 아이고,
아, 아 이걸 잡히네. 크크.
잡혔어?
아이고.
잡힌 거 같, 잡힌 거 같은데?
잡혔어?
네.
그러네. 저기 죽었네.
저기
아 이걸 잡히네. 크크. 어? 잠깐만, 나 레스한 게 없긴 했어.
제가 안 보겠어요. 저 친구, 어, 깜짝이야. 어? 아니, 나비!
이걸 연애 미친놈인가? 어떡하기 또라이야? <laughs>
비벼.
못 들어오지?
넌 못
예.
죽어라 이놈.
죽어라 이놈.
열어 이 개자식들아. 오케이, 안 가?
어? 오지마?
<laughs> 안 가?
<laughs> 안 온다며.
<laughs>
안 온다며. <laughs> 아니죠, 아니죠?
지금 아닌데? 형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.
뒤 진짜 있어.
개소리야, 개소리야. 어디 어디?
진짜 있다니까.
야야 뒤 뒤 뒤 뒤. 어휴.
월.
<laughs> 어휴.
<laughs> 어이구, 가셨네. 그러게 들어오시지. 어? 데리러 가죠? 파이?
Run.
미친. <laughs> 아니, 나 형인 줄 알았지, 씨.
어때, 주인장 똑똑하죠?
소곤 여자친구, 소곤이 여자친구.
이거 <laughs>
소곤이 여자친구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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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에요, 여기에요?
이야, 여기요?
저 갑자기 저 갑자기 두 명, 두 명 된 건가요?
일단 눌러보면 되지 않을까?
다 눌, 눌러봐봐.
야, 다 눌렀어.
어, 이거 꺼졌어.
어, 됐다 됐다 됐다.
거기는 원래 열, 우리가 온 거야.
아, 여기 원래 그거잖아.
뭔 소리야. 네 명이서 동시에 눌러볼래? 가만히 있었다고?
아, 오케이.
자, 각자 서세요. 준비됐나요?
네.
아, 준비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둘, 셋.
네.
존나 눌러, 존나 눌러.
근데 어제 우리가 저 한, 한, 한 개, 어, 뭐야?
오, 야, 됐어 됐어 됐어. 이백구는 없었지. 봤어?
방금 그 무전에 hey hey 들렸는데 아까? Excuse me 들렸어.
방금
우와!
곰탱이 형 죽었는데? 해치웠나? 여기서 excuse me 하고 당했어. <laughs> 어, 손전등 하나밖에 없던데요?
아이템 먹었어?
<laughs>
걔 쌉끄지였네 저거.
진짜 개놀랬어. 중간 숨 멎었다 진짜로. 여기서 죽었구나. <laughs>
가병신아.
이 새끼들 안 오는.
<laughs>
소곤이 놀래는 거 개웃기네.
가봐 빨리.
아니, 멍청글씨 재밌는 장면 못 봤어? 아, 이거 못 보네, 아무도.
그냥 가.
아니,
아,
아까 진짜 존나 웃겼네.
그니까 아까 개웃겼는데.
재미없는데요.
다시 다시.
어, 저기 스마일 오는데?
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? 이거 다 죽는 거 아이가?
이 씨봉쟁이 놈들.
어,
뭐야?
진짜 진짜 진짜.
뭐야?
아니, 이거, 우리,
저쪽으로 가면은 다 죽고 우리는 아이템을 전부 잃어.
그치. 가자.
야, 빵.
어, 어,
와, 타이밍 어땠어? 지렸지?
지렸다.
어.
<laughs>
빰 빰빠라바람 빰 빰빠라바람 빰.
뒤 안 오는데? 뭐야 하고. 죽은 거 아니지?
존나 느리네.
한 명 어디 감?
한 명은
한 명. 야, 지금 누가 오는데?
저긴
야야야야야!
이런 씨발
야, 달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니 그냥 쭉 간 사람 한 명 있는데? 야, 여기를 안 들어오고 그냥 갔어.
왜 갔어?
여기 빵댕이 튼실한 친구들이 여기 빵댕이 튼실튼실하고 있거든요. 여기 뭐.
이 씨봉방년이 진짜.
Hello.
비켜 비켜. 아무도 내 것이에요.
시몽방. 아, 내 업보 내가 받았다. 아, 개열받아.
어? 족고바다. 아이 씨봉방년아. 아, 좀 적당히 터뜨려봐 또라이야.
어, 초코바 우마이.
아, 비켜봐.
어떻게 한 거지? 어, 어떻게 한 거지?
아니,
그냥 아래로 내려가는 거지 뭘 씨발 어떻게 내려가.
이거 안 터뜨리고 그냥 가면 얘네 안 움직여?
봉쇄죠?
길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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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마. <laughs> 레전드네, 진짜.
맛있어 갔네.
존나 맛있었네.
아, 이거 안 터뜨려도 그냥 오네. 어그로가. 저 누구야? 저 누구야, 씨.
<laughs> 이걸 살아? 우.
있을라. 우리 깜짝.
<laughs> 누구 죽었냐? <laughs> 야, 저거 봐. 누구 뒤져 있어. 아니 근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
어, 맞아, 맞아. 그때 나는 바로 가더라고.
나, 내가 한번 보고 올까? 나 아까 너 여기로 갔어?
아니 내가 달릴게. 아니 기다려. 아니야, 내가 달릴게.
한 번만 확인해볼게. 절로 끌고 가면 우린 어떡해? 달려야 되나? <laughs> 서건, 서건 미친놈인가? 형만 혼자야. 거기 앞에 누구세요?
어, 누구세요?
누구세요?
아, 병신 소곤이었네. 아, 씨발, 나도 괴물인 줄 알았네 아까. 씨벌탱 거.
근데 진짜 형 혼자잖아.
아니야, 이거 저기 있다.
그러니까
깜짝아.
봤다.
진, 진짜 형 혼자라니까?
진짜네?
어디야 여기? 요건 어떻게 깨야 돼?
뭐야? 여기 어디야?
우와. 어? 어, 여기 내려 내려가 보세요.
철물 계단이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? 어, 씨. 아니, 누구 죽은 거야? 아, <laughs> 형이야? 지리네. 야, 근데 여기서
왜,
내 맨날.
왜 항상 퍼블은
야, 정신력이 안 떨어진다.
밝아서 그런가?
근데 곰탱이 형 게임력이 진짜 못한다. 백룸 특성상 씨발 괴물이 안 나올 건 아닌 것 같은데. 백룸에서 괴물이 안 나온다고? 이게 무슨 개소리야?
흠, 흠.
내가 첫 번째 할게요.
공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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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세죠?
휴,
요월 카신.
휴, 어, 어,
오, 뭐야 앞에?
어? 뭐야, 비디오 테이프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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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조용히 있어야 돼?
나만 살아있었어?
어.
그 지금 이쪽으로 어그로 한번 끌게.
이거 아 잠깐만 씨.
두 개 찾았어.
하나 찾았어.
이거 이 밑에 이 밑에 숨어 있으면 못 찾아요. 어 여기 한, 어 여기 두 개 있는데?
그러니까 여기 두 개.
아 이거구나.
다 찾은 거 아니야?
아니에요, 두 개 더 남았어요.
다 끝났나?
한 개, 한 개 남았을까?
아니 내가 하나 또 찾았어.
그럼 한 개 남았어, 한 개.
아, 오. 어.
한번 봐봐. 컴퓨터.
한 개 남았을 텐데. 제가 볼게요, 제가 볼게요.
보러 가는 중.
야야야야.
여기 하나.
한 개 남았어요, 한 개 남았어요.
몇 개야?
한 개만 찾으면.
한 개 남았다, 한 개.
그럼, 아니, 그럼 제가 여기 있을게요.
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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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
바로 여기.
소곤해. 찾았어.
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?
이제 컴퓨터 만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디로 가?
여기, 여기 모여요. 여기, 여기. 이쪽으로 모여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달려, 달려, 달려. 내 앞에, 씨.
뭐 어쩌라고?
미안데? 잠깐 미안데?
지금 뭐
일어나?
여기 the end 떴는데? 끝난 거 아니야? 여기 the end.
비행기인데?
근데?
괴물 안 보이지 않아?
끝이야? 이게 끝이야?
이게 끝이라고?
뭐야, 괴물 사라졌다. 아, 뭐, 뭐, 끝이에요.
이게 끝이야?
존나 허무한데?
그러니까 끝이 왜 이렇게 허무해?
지금 삼분의 일도 안 했어요, 아직.
끝이야?
아직 삼분의 일도 안 했어요.
아, 그래?
근데 왜 the end야? 아, the end 여러분 여기까지였네요.
여기까지 할까?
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합방 여기까지.
<laughs>
여기까지 해?
고생하셨습니다.